제삼지대 얘기도 해야 됩니다.
제삼지대 합시다.
네.
예.
이거 세 시까지 하는 거 아니에요?
자, 실장님, 자, 이제 세 번째 안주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네.
저희가 어느 순간 안주를 다 씹어 먹었기 때문에 세 번째 안주는 간단하게 마무리 안주로 씹어 먹을 텐데, 아니, 개혁신당.
네.
그만해 이제 개혁신당 뭐고 뭐 할 얘기가 뭐가 있어요.
개혁신당.
네.
네.
아니, 어떻게 어렵게 만들었잖아요. 지금 잘 가고 있잖아요. 또 양양자랑 합쳤잖아요.
네.
음, 음.
잘 되, 되겠습니까?
이낙연은 합칠 수 있습니까?
안 될 것 같아, 안 될 것 같아.
예?
될 것 같아요.
된다.
네.
안 될 것 같아.
될 것 같아요?
네, 네.
어, 이석현 목소리 별로 안 좋아 같은데.
아, 전 안 될 것 같아.
제가 이준석 대표한테 물어봤습니다.
네.
방송 중에 자꾸 뭐 골든타임 지났다느니 뭐 이낙연 대표 뭐 이렇다 저렇다 얘기하는데 안 할 생각이냐 그랬더니 아니요. 지금 뭐 줄다리기 독려, 상황을 독려하는
뭘로 줄다리기 하고 있어요?
음, 음,
상황이다. 그런 얘기를 하더라고요.
어, 아, 뭐, 뭐가 안 맞으니까 지금 타결이 안 되는 거 아니에요? 이낙연 대표하고?
그러니까 이낙연 대표의 역할에 대해서 이준석 대표는 좀 불만이 있는 것 같아요. 지금 호남에 가서
예.
음.
인기 없는 호남에 가서 모이지 않는 청년들을 놓아놓고 청년 정책 간담회를 하느냐.
예. 예. 예.
음.
거기 청년들 한 일곱 명 모아놓고
광주 일곱 명, 부산은 세 명이었어요. 예.
그렇게 이 중요한 시점에 저렇게 한가하게 저런 모습 보이는 게 맞냐. 저거 안 된다.
예, 예.
빨리 와가지고 중앙 차원에서 여러 가지 정리하자.
예.
그런 독려 차원이라고 하더라고요.
음.
아.
그래서 이낙연 전 대표도 아유 나는 뒤에서 뒷받침할게.
음.
그런 상황이고 이준석 대표는 어쨌든 이낙연 전 대표가 호남에 출마하길 바래요. 네,
음.
근데 호남에 갔더니 당장 전주에 갔더니
이낙연 인기 없어.
예.
뭐 식당 갔는데 사람들이 재수 없다고 오늘 <laughs> 그러면서 막 나가고 그 사장 보고 좀 거기 룸을 좀 달라고 했더니 거절을 당했대.
예. 음. 음. 음.
룸이 비어 있는데.
예.
어 진짜?
예.
예.
그럴 정도로 아주 지금 호남의 민심이 안 좋아요.
호남 민심이 또 전략적으로 투표를 하니까 통상.
뭐, 뭐 오늘 뭐 저기 이석현 창당 준비위원장이 이제 요 아까 그 식당 광주 호남 쪽 식당 뉴스는 가짜 뉴스라고 반박은 했지만 어쨌든 호남 민심이 이낙연에게 그렇게 호의적이지 않다는 건 사실 정설이었어요.
음. 아, 그런 것 같아요.
음.
정설이었기 때문에.
그러니까 그거를 돌파하고 극복을 해야 지도자인 거죠.
음.
그렇게 민심 안 좋다고
음.
그래 좀 올라와야 이준석 대표가 받아주지 않을까요?
그래서 물러나요?
지금 밑바닥이면 받,
너무
아니 근데
받아주나?
너무 좀 없어.
상징성이 있잖아요. 상징성.
음,
이낙연이라는 상징성이 있기 때문에 이낙연 빼놓고 만약에 신당을 한다라고 하면은 한쪽 톱니바퀴가 빠진 거라고 볼 수 있을 것 같아요.
음,
음.
그리고 또 하나로 뭉치는 모습을 보여야 그 쟤네들은 싸우지 않고 그래도 하나로 뭉치.
음흠. 아, 근데 이낙연이 있는데 만약에 옛날에 이삭죽기 얘기했는데 국민의힘에서 탈락한 그 현역 의원들이 들어가기가 쉽지가 않지 않나요?
음.
그러니까 그게 대단한 고민이래요.
어, 어, 예.
그러니까 이준석 대표로서는 영남권에 특히 대구 경북에 출마하려고 하는 사람들이
많이 빠질 건데, 예.
음.
아 우리가 이낙연이랑 같이 해야 되나?
그럼 상상이 안 가요.
어.
근데
김용판, 이낙연 같이 있는 게 그 얼굴이 그려지지가 않아요.
어.
근데 박 변호사님 처음에 제가 방송에 나가가지고 한 석 달 전쯤인가 이낙연, 이준석이 함께하는 모습 볼 수 있습니다 라고 얘기를 했더니 박 변호사님이 말이 됩니까 그게?
네. 아, 그때도 제가 좀 이상하게 얘기했죠.
뭐 상상 너무 하는 거 아니에요? 막 저한테 그러셨거든요.
네.
근데 절실함들이 있어요.
네.
이번에 따로 같이 하면 안 된다.
네.
그냥 함께 해야 된다.
결국 이제 이낙연의 꿈은 그 나중에 이렇게 저 대선 때 뭐 국민의힘부터 시작해서 다 모여가지고
네. 대선 주- 주장.
음,
뭐 오픈 프라이머리 식으로 이제 대선 후보를 선출할 때 자기로 추대되길 바라는 그 그림 아닐까요?
그럴 것 같고요.
그런 것 같아요. 예.
그거 될까요, 근데?
그거야 뭐 나중 문제라서 뭐 근데 그게 어떻게 알겠어요. 변수가 너무 많아요. 삼 년 후의 일을. 하나만 말씀드리면 제삼 신당의 성패에 중요한 변수나
예. 음.
어.
옵션, 포인트가 있어요.
음.
뭐죠?
관찰해야 봐야 돼요. 유승민이에요.
음.
아, 근데 유승민은 아,
아, 유승민. 오늘 유승민 데리고 가고 싶다. 뭐 그런 얘기 했잖아요.
그러니까 예를 들면은
예.
예.
내가 한동훈 비대위원장 참모라면 한동훈 비대위원장한테 자, 유승민 눌러 앉힙시다.
음.
유승민이 제삼 신당에 합류하는 것과 눌러 앉아가지고 그래도 나는 국민의힘 사랑한다.
예. 예.
윤석열 정권 성공해서 내가 할 일을 당 안에서 하겠다라는 것과 밖에 나가서 제삼 신당과 합류해가지고 그러한 대립각을 보이는 것은 되게 천양지차할 거예요.
예, 예. 예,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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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그럼요. 예,
그리고 한동훈과 유승민이 뭐 그렇게 갈등하거나 벽을 세울 필요는 없을 거라고 생각이 들거든요.
예, 예. 예. 예.
근데 거기에 걸림돌이 하나가 있지. 윤석열 대통령이 너무나 유승민을
윤석열
아, 그렇죠,
싫어하잖아.
왕자 때문에 왕자 걸려가지고.
그렇죠. 예, 예, 예.
하나 말씀드리면 이천십육 년도에 우리가 김무성 당대표랑 모여가지고 선대위원장으로 김종인 전
음, 예.
음.
비대위원을 모셔오자라고 했었어요.
예, 예.
아.
그래가지고 제가 이제 청와대에 당시 연락을 했거든요.
음.
이러려고 하는데 어떠냐 그랬더니 니 미쳤나 지금 할매가 김종인을 얼마나 싫어하는데 이거 완전히 그냥 니들이랑 사이 끝장나는 줄 알아 딱 이러더라고.
예. 어, 예.
어.
그러고 나서 민주당으로 가서
그 갔잖아요.
예.
비대위원장 하셨잖아요.
예.
그러니까 이게 대통령을 한동훈이 설득을 해서 우리 총선 승리하고 제삼 신당 김 빼려면 유승민 눌러 앉히는 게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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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유승민 와야 된다. 어. 예.
음.
맞다.
예.
그래서 적당한데 공천 주고 이렇게 합시다.
예.
그걸 설득할 수 있는지 그것도 하나 봐야 될 포인트 같아요.
예. 아, 근데 그 정도의 정치력이 한동훈 비대위원장한테 있겠습니까?
전 없다고 봅니다.
저도 없다고 봅니다. 예, 저도
예.
음.
이거 봐.
없다고 봅니다. 음.
끊임없이 국민의힘이 안 되기를 바라는
아니야, 예, 예.
아니요, 아니, 아니, 아니.
아, 그거 아닙니다.
아니,
아니요, 있으면
아, 그거.
부정적으로
아, 아,
좋겠는데.
아니,
아니, 아니.
아, 아,
얘기하고
저 절대 아니에요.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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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 절대 아니, 절대 아니.
민주당 편이야.
안 그렇다니까. 안 그렇다니까.
아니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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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야.
아니 이준석도 못 만나는 한동훈이 그 유승민을 만나겠습니까?
네.
다르죠.
어,
그러니까 이준석과 유승민은 다르게 봐야 될 것 같아요. 그러니까 아직
음.
음, 아니 이준석하고 유승민 놓고 봤을 때 윤이 제일 싫어하는 사람 누굽니까?
많이 다르게.
유승민 더 싫어요.
유승민을 더 싫어하겠죠?
유승민이죠.
아니 그러니까 그거를 설득할 수 있느냐.
왕자 걸린 게 채, 치명타예요.
네. 무정스님 아십니까?
근데 그걸 한번
누구스님 아십니까? 했던 게 유승민이거든.
안 돼.
아니 그러니까 제 말은 그거를 이제 극복할 수 있느냐 그런
네. 네.
음.
거 한번 봐야 될 포인트.
그러니까 저도 이제 예, 꿈에서 들은 얘기인데 유승민 전 대표가 가장 그 이준석 전 이준석 대표의 개혁신당을 보면서 좀 염려하는 점은 이 사람 저 사람 이렇게 모여가지고 약간의 이렇게 뭔가 볶음밥 잡탕밥처럼 되는 그림 자체를 굉장히 좀 염려한다는 얘기를 들은 적이 있어요.
저희 비빔밥 아닐까요? 볶음밥.
아, 뭐 볶음밥 비빔밥 비빔밥 뭐 이제 그걸 염려한다는 얘기가 있어서 어쨌든 본인은 유전 대, 유전 대표가 십이월 말에는 결정한다고 얘기를 했는데 지금 일월 다 돼가거든.
<laughs> 음력이에요, 음력.
네. <laughs> 아, 유전 대표 얘기한 게?
아, 아직 남았네, 설날까지는.
네.
그러니까 이제 그 이제 고민의 그 지점은 바로 그 지점 아닐까.
근데 근데 그때까지 지금 결정을 안 하셨고 지금도 특별한 입장을 내세우지 않는 것을 보면은 그냥 있겠다라는 말씀 같아요.
예.
그래 보여요.
예.
음.
그냥
음, 눌러 앉는다? 눌러
아유,
한동훈이 그냥 붙잡아주면.
앉는다?
그 형님이 시베리아 벌판에 서서 아, 그 저기 고생했던 거 트라우마로 남아
예. 예. 예.
아, 다시는 나가기 싫다 이렇게
있습니다.
예.
하시더라고요.
트라우마로 남아, 남아 있어요.
<laughs>
그리고 저는 그 트라우마를 이준석 대표도 어, 저기 충분히 느꼈기 때문에
예. 음, 예.
그러니까 고민 많이 했는 거예요.
어느 순간에 다시 합치는 길을 찾으려고 할 거라고 좀 봅니다. 예.
예. 그, 뭐, 마무리 안주로 혹시 백종원,
네, 네.
알아요, 백종원?
백종원 대표 얘기가 좀 많이 나오고 있던데, 그 민주당에서는 러브콜 보내고 국힘도 심지어 장동혁 저기가 만났다고 하고 하는 거 보니까 실제 그게 이루어질 가능성도 있어요?
출마.
그 제가 한 열흘 전에 페북에다가 올렸거든요. 그건 제가 어떤 지인으로부터 얘기를 들은 건데, 백종원 사장이 정치에 관심이 생겼대요.
예. 예.
어.
이천십육 년에 내 아이들의 성을 바꾸는, 바꾸지 않는 한 내가 정치 안 한다 그랬는데, 그때는 생각이 많이 달라진 게 저출산, 저출생 문제가 상당히 대한민국이
음. 음.
음.
음.
심각하다라는 것과 지방 소멸 때문에 대한민국이 완전히 무너질 수 있겠다라는 생각을 가, 가졌대요.
음. 음.
내가 그래서 예산 살리기 프로젝트 하면서 그냥 내가 전통시장 살려봤자 이게 지방 소멸은 안 될 것 같다.
아, 그렇죠, 그렇죠. 예, 예, 예. 예. 그러니까 모든 걸 해결해 주는 게 정치라는 걸 본인도 알았겠죠.
제도적으로 내가 바꿔야 된다라고 생각을 했다는 거예요.
예.
음.
예.
그래서 정치에 관심이 있어가지고 장동혁이 만나자 만나고, 민주당 같은 경우도 정성호 의원이 지금 직접 접촉을 하고 있다고 하더라고요.
음. 예.
백종원 전화 한번 해볼까?
아, 지금요?
해보세요.
해볼까요?
아, 친하지. 그만큼 친하지가 않습니다.
<laughs> 아니, 왜요, 왜요?
예.
오, 예.
첫 방송을 제가 또 같이 제가 또 끌어줬거든요, 사실.
아, 진짜요?
아이, 그렇구나.
아,
옛날에.
음.
아니지, 우리 지훈 형님은 대단하신 분이에요.
첫 방송에 끌어줬어요, 이렇게. 막, 막 만들었는데, 소유진 씨가 와가지고, 좀 잘해주라 이래가지고, 사실 맛없었어요.
와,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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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맛있는 척 해줬어요.
아, 맛 없었어요?
맛없었어요.
<laughs> 야.
그러니까 저도 처음에 저 방송에 자리 잡고 끌어줬던 분이 박지훈 변호사님이거든요. 그래서 박지훈 변호사님이 저를 하드 트레이닝 시켰고 저보고
어. 예.
아니, 뭐.
막 C급, D급 패널이라고
미안해요, 형.
예.
막 공개적으로 얘기하셔가지고 제가 그때 더 분발하고 노력을 많이 했었다라고
아, 형, 미안해요. 제가 가장 존중하는,
예.
말씀드립니다.
최근에 가장 제일 잘하는.
아. 예.
음.
아, 오늘 뭐 사실은 우리 세 번째 손님인 장성철 공론센터 소장님을 모시고 이렇게 또 재미나게 저희가 오늘 아, 매출 한번 올려보려고 했는데 얼마나 또 이제 오늘 매출에 영향이 있을지.
음. 음.
아, 또 이만 명 나오는 거 아니야, 조회수.
아, 무슨 말씀입니까?
아, 이거 어떡해.
스픽스는 말하는 언론입니다. 대세는 유튜브, 그중에서 스픽스. 좋아요, 댓글, 구독, 알림 설정. 여러분이 저희를 사랑해 주시고 우리가 여러분을 사랑하는 네 가지 방법입니다.